오늘은 슬라임을 만져볼게요. 요거부터 열고 파츠도 여기 옆에 뿌려줄게요. 뿌려줬습니다. 이제 이 슬라임 같은 걸 넣어줄게요. 자, 이제 자 이제 여기 위에 위에다 뿌릴까요? 여기 위에 뿌릴까요? 이렇게 해서 이렇게 대충 뿌릴게요. <laughs> 플레잉을 해볼게요. 오, 느낌이 좋은데요? 뭔가 부드럽고 여기는 뭔가 이렇게 까칠까칠하면서 좀 그런데 여긴 클레이는 뭔가 부드러워지면서 이게 이렇게 만질수록 이렇게 슬라임이랑 같이 이 클레이랑 이게 이렇게 만나니까 뭔가 느낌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 바풍은 안 된다. 바풍은 안 되고요. <laughs> 느낌이 뭔가 클라우드? 그 클레이 같은, 네, 슬라임이에요. 느낌 짱 좋은데? 계속 바풍이 터져요. <laughs> 어떻다. 어, 바풍이 완전 잘 돼요. 이제 조금 많이 만지니까 바풍이 좀 잘 되는 것 같아요.
소리도 좋고요. 냄새는 안 나요. 향수 같은 거 있었으면 냄새 났을 텐데. 자, 이제 시간이 늦었으니까 이제 안녕.